안녕하세요. 임유정TV의 임유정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요, 이 저마다 다른 인생의 시간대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마다 인생의 시간대, 황금기의 그 시간대는 좀 다르죠. 여러분의 인생의 그 황금기, 시간대는 언제였나요? 네. 어렸을 때 공부 잘한 사람은 10대가 <laughs> 황금 시간대였을 거고, 저는 지금이 제 인생의 황금기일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사람들마다 다 인생의 황금 시간대는 다른데 그거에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제가 인터넷에서 이 내용을 봤는데 너무 좋아서 여러분하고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내용이 길지만 함께 리딩하면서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미국의 뉴욕은 캘리포니아보다 3시간이 빠르다. 캘리포니아는 굼뜨고 뉴욕은 빠르다는 얘기가 아니다. 각각의 시간대에 맞춰 살아간다라는 것이다. 누구는 진작에 결혼을 했는데 누구는 아직 독신이다. 어떤 이는 난생 첫 프로포즈를 기다리고 있는데 다른 이는 벌써 과거를 치유하고 새 사람을 만나려 하고 있다. 아기를 갖기 위해 10년을 기다린 사람이 있는가 하면 결혼한 지 1년도 안 돼 아기를 낳는 이도 있다. 누구는 22세에 졸업해 5년 후에야 겨우 취업했는데 누구는 27세에 졸업해 곧바로 좋은 직장을 얻기도 한다. 어떤 사람은 25세에 최고 경영자가 됐다가 50세에 죽고 어떤 사람은 50세에 CEO가 돼 90까지 산다. 버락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은 55세에 은퇴했는데 도널드 트럼프는 70세에 그 후임 대통령으로 취임했다. 누가 더 잘 나가는 건지는 나중에 돼봐야 한다. 동료, 친구, 후배가 당신을 앞서가는 것으로 보일 수 있다. 누구는 앞서가고 누구는 한참 뒤처져 있는 듯하다. 하지만 누구나 자신의 길에서 자기 나름의 속도로 자신의 경주를 펼치는 것이다. 그들은 시기하거나 부러워하지 말고 그들을 업신여기거나 무시하지 말라. 무릇 사람들은 자신의 시간대에 따라 일하고 그 속도에 따라 이루어진 것들을 얻는다. 당신은 당신의 시간대에 열심히 뛰면 된다. 그러므로 당신이 잘 되는 시간도 곧 올 것이다. 견뎌라. 강건해라. 당신 자신에 충실하라. 축복을 누려라. 건강, 사랑하는 가족, 건강한 부모님, 사랑해주고 마음 써주는 친구 등 당신이 지금 가진 것들에 행복해하라. 늦지 않았다. 이르지도 않았다. 당신은 당신 시간대에 딱 제 시간에 와 있다.
반짝이는 순간은 누구나 다를 수 있다. 하지만 우리는 모두 별처럼 빛나는 존재다. 어우, 너무 가슴이 아파. <laughs> 그래서 저도 보면은 너무 막 이렇게 시기하게 되고 질투하게 되고 또 못하는 사람이 있으면 아, 왜 저런 걸 못해 이렇게 무시하게 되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사람마다 다 자신의 시간대가 있다는 거죠. 근데 내가 잘 되는 시간대에 있든 잘 안 되는 시간대에 있든 건강한 거, 그리고 내 주변에 내가 사랑할 수 있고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많이 있다라는 거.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라도 그 안에서 축복과 기쁨과 감사를 찾으려는 노력, 그러면서 견디는 것, 이게 인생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여러분 힘드신가요? 네, 견디시고요. 그리고 지금 잘 되는 시기에 있다고 해도 교만하지 않고 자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줄 명언 내일 다시 만날게요. 안녕.